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약장수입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 첫 주의 시작인데, 예, 잘 견디고 계십니까? 11월 달이죠? 예, 11월 달에도 여러분들 토토든 하시는 일이든 다 잘 되시고요. 가정에도 가만사성 되시기를 약장수가 바랍니다. 아, 근데 내가 웃자다 이 약장수 이게 됐는지. 아, 이거 약장수 이거 닉네임 이거 아닌데 이거. 뭐 어쨌든 여러분들 요번에 2월 됐죠? 17억 될 것 같아요. 요번 챔스 요 내일 하는 거. 그래가지고 저도 이거 하나 샀어요. 저번보다 6,000원 금액 낮췄어요. 뭐 챔스 이거 어렵죠. 또 요번에 2월이 또 될 것 같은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요즘 2월이 이 퐁당퐁당 뭐 이렇게 뭐 2회 3회 2월이 안 되고 요즘 이 승무패 매력이 없어요. 예, 제 개인적 생각인데요. 예, 아무튼 여러분들 요번에 또 좋은 결과 얻으신 분들은 등수에만 들어도 손해는 안 봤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또 저처럼 등수에 못 드신 분들도 저보고 위안 삼으세요. 저도 종이 토막 냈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그 인터넷에 또 16,000원 또 해갖고 그것도 또 깡 됐습니다. 예, 여러분들 저보고 위안 삼으세요. 저는 그런 채널입니다. 뭐 이렇게 분석가도 아니고 이렇게 제가 구매한 거 제 돈 주고 산 거 이렇게 간단 프리뷰 그런 거 하기 때문에 예, 좀 좋게 봐주시고요. 자, 이제 간단 프리뷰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20분 뒤에 지금 자동차 검사 마트로 가갖고 예, 빨리빨리 속전속결 할게요. 자, 1번 요거 지금 볼포스 마탱이 갔어요, 이거. 그리고 잘츠도 이거 오스트리아 명문팀인데 저번에는 아, 맞다. 요번에 하는 거 다 리벤지 매치입니다, 여러분. 리벤지 매치고 이 경기까지 포함하면 이제 4경기 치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번 경기 치르고 나면 거의 윤곽이 드러날 거예요. 토너먼트 그 진출자. 예. 이번 경기가 사실상 얘네들한테는 엄청 이제 뭐, 올라가느냐, 이제 포기하느냐, 예, 그 갈림길에 있을 거예요.
1번 볼프스 마팅이 갔고요. 잘츠가 전에 리벤지 매치에서 이겼죠. 홈에서. 그래서 요거 진짜 모르겠갖고, 이거 뭐, 저 뭐야, 승무패 이거 3개 그냥, 뭐야, 지우개 찬스 했어요. 그리고 2번 요거 첼시. 예, 요거 첼시가 이 말매는 이 3연패 중인데, 아, 3연패 맞나? 아, 하여튼 이 첼시는 이 강하더라고요. 뭐 루카쿠, 베르는 없어도 리그에서도 노리치한테 7대 0으로 이기고, 저번에 뉴캐슬한테도 이겨버렸죠. 예, 클린 시트 했죠. 그래서 저도 믿고 첼시 승했고요. 그리고 요거 3번 우크라이나 명문 키예프. 이 바르셀로나 얘네들도 막 갔어요. 마탱이 가갖고 감독 경질됐죠. 그래갖고 그냥 이거 키예프, 예, 승. 저번에 져갖고 요번에 이길 것 같아요. 그래서 키예프, 예, 이제 요 바르셀로나도 잡아야지 뭐 한 가닥 희망이라도 있고, 그리고 뭐 자기 나라에서 하는데, 예, 뭐 바르셀로나 같은 팀 잡으면 좋잖아요. 예, 그런 동기부여도 있고, 또 언제 한번 잡아보겠어요. 예, 바르셀로나가 또 언제 또, 예, 또 강팀이 될지는 모르니까. 자, 4번 요거 이제 바이에른 뮌헨. 요거 왠지 좀 느낌이, 근데 이 승무패는 믿으면 안 돼요. 예, 그래서 그냥 이거 승무패로, 예, 지우개 찬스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5번. 왠지 이거 비아레알 또 이거 얘네들도 지금, 예, 마탱이 갔어요. 그래서 이거 스위스, 예, 여기 영보이스 이 팀이 저는, 예, 이길 것 같아서, 예, 영보이스로 픽했고요. 그리고 아틀란타 맨유. 아, 이거 왠지 무승부 나올 것 같아갖고, 예, 못 찍었습니다. 7번. 세비야. 이 세비야가 홈에서 잘해요. 그 릴도 작년에 그 프랑스 리그 우승팀인데 얘네들도 마탱이 갔어요. 예. 그래서 저는 세비야 홈발 믿고, 예, 그리고 세비야가 지금 3무예요. 3무 챔스에서. 아, 4무까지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요번에 릴을 잡을 것 같네요. 그래서 세비야 승했고, 이 8번. 유벤투스가 이제 얘네들 3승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요번에 좀 연승이 깨지지 않을까 그래 싶어서 이 투픽 승무, 예, 했고, 그리고 뭐야, 밀란도 얘네들 이제 요번에 못 이기면요, 지금 3연패 중인데 이 갈림길에 있어 얘네들. 이 포르투가 포르투갈의 명문팀이에요. 얘네들 야, 잠깐 상대 전적 봤는데, 아, 최근 흐름 봤는데 이 포르투가 와, 이 20경기에서 저 1패만 했나? 저번에도 포르투가 이겼죠. AC 밀란은 그냥 여기서 예, 뭐 토너먼트 진출 포기할 것 같아요. 그래서 무 찍었고요. 이 라이프치히, 예, 이 왠지 이길 것 같아요. 예, 파리도 홈에서 강하지 이 독일로 가서 힘을 못 쓸 것 같아서 승으로 했고요. 그리고 11번 리버풀 잘하잖아요. 저번에 뭐 브라이튼한테 비겼죠. 근데 이 AT 마드리드가 그 공격수 걔 누구야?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 그리즈만. 얘가 퇴장으로 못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 상대 전적에도 AT 마드리드가 리버풀한테는 좀 강하더라고요. 저번에 한번 졌지만. 근데 이제 리벤지 매치에서 두 번은 안 질 것 같아서 그냥 무승부로 했고요. 그 리버풀도 지금 3연승인데 챔스에서 요번에 한번 꺾어지지 않나 그런 생각도 가지고요. 그리고 요거 스프로, 얘네들도 포르투갈 명문인데 요 터키 이 타시한테 이길 것 같아요. 예, 홈발이 포르투갈 홈발이 무시 못 하거든요. 근데 요새 뭐 리그에서는 홈발이고 어웨이고 다 필요 없더라고요. 어쨌든 요 스프로 요 저는 승, 예, 요 베시타시 요거는 그냥 이 포르투갈에서 저기 뭐야, 예, 탈락 거의, 예, 확정하고 터키로 그 비행기를 타든 걸어서 가든 뭐 그거 제 할 바 아니고. 자, 이거 뭐야, 도르트문트 아약스 요거는 제가 무로 찍었습니다. 예, 저번에도 저기 뭐야 아약스가 대승했죠. 그래서 도르트문트 요거 이제 무로 찍었고, 그리고 요거 세리프 이 몰도바 강팀인데 저번에 졌어요. 인터밀란한테. 그래서 얘네들 세리프도 이번에 잡아야지 그래도 이 토너먼트, 예, 이제 준비를 하니까 저는 왠지 또 인테르가 또 질 것 같지는 않고 해서, 예, 무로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예, 뭐 이렇게 영상 길게 하고 하면 지루하시고 짜증 내시니까 저도 힘들고요. 예, 아무튼 요번에도 좋은 결과 있으셔갖고 예, 꼭 등수 안에 드시기를 약장수가 응원하겠습니다. 예, 또 다음 영상에 예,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